제가 보면 한 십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금방왕언니입니다. 구독자가 오천 명이 넘어서 인사드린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육천 명이 넘었네요. 그래서 오늘도 또 감사한 마음으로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. 이번에 문의가 많았던 lab-grown 목걸이 일 점 오 캐럿을 준비하였습니다. 기본 아이템 중에 기본이라 할 수 있는 그 육 프롱과 사 프롱, 일 점 오 캐럿 lab-grown 다이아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캐럿이 아니고 왜 일 점 오 캐럿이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일 캐럿과 이 캐럿 다이아몬드가 좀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. 어, 일 캐럿은 좀 작다는 느낌이 들고 또 이 캐럿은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서 일 점 오 캐럿을 취향에 따라 고를 수 있게 사 프롱과 육 프롱을 준비하였습니다. 사 프롱 세팅 같은 것은 좀 스톤이 좀 커 보인다라는 그러한 느낌이고 육 프롱은 클래식하고 안정적인 그러한 느낌을 주지요. lab-grown 다이아 스톤은 아이지아이의 D칼라의 브이비에스 원으로 준비하였습니다. 구독자님들의 연령대에 아무래도 저하고 비슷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줄 굵기는 오픈 굵기 좀 두꺼운 걸로 하였습니다. 가격은 십사 케이 기준으로 사 프롱이 백삼십오만 원, 육 프롱이 백삼십팔만 원입니다. 수량을 많이 준비하지는 못하였고 사 프롱과 육 프롱 각각 다섯 개씩 준비하였습니다. 좋은 등급의 lab-grown 다이아를 준비하다 보니까 많은 수량을 확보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문의는 금방왕언니에게 전화 주시고요. 매장은 종로 삼 가 위치해 있습니다. 자세한 것은 밑에 보시죠. 감사합니다.